아, 자, 컨셉 실전 독해 어, 여덟 문항 모의고사 육십 페이지에 일 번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지로 적절한 것을 한번 볼게요. 자, many people who have a few minutes of spare time look for ways to kill it. 자, 많은 사람들, 근데 어떤 사람들이죠? Who have who have a few minutes of spare time 인 사람들이죠. Spare라는 거 아니라 spare tire라는 말 들어보셨죠? Spare tire. 여분의 타이어, 여분의 시간이에요. Spare time. 여분의 시간에 어떤 약간 몇 분, a few minutes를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요. 많은 사람들은 아, look for, 뭘 찾다죠. Search. 뭘 찾는 느낌인데 뭘 찾아요? Ways to kill it. 방법, 뭐 할 방법? To kill it. 그걸 죽일 방법을 찾아요. 시간을 죽일 방법을 찾는다는 거지. They will turn on the T V or sit and do nothing. 자, 그들은 turn on the T V, 티비를 켜고요. 그리고 sit, 앉아가지고 then do nothing. 아무것도 안 해요. But we don't kill time. It kills us. 하지만 우리는 시간을 죽이죠. 아, 하지만 우리는 예, 시간을 죽이는데, 아, 우리 시간을 죽일 수가 없죠. Don't, 시간을 죽이지 않아요. Don't kill time이니까. 자, 뭐 해요? It kills us. 그게 우리를 죽여요. 그러니까 우리가 killing time 하는 시간 그 자체가 우리를 죽여버린다는 거지. 여기서 끝났어, 얘들아. 이 글은 수능, 더군다나 모의고사 지문이고, 그러니까 고등학생들을 위한 글이란 말이야. 그러면 고등학생들한테 사회적으로 충분히 가치 있다고 여겨지는 것들을 보통 말을 해요. 자, 근데 여기다 대고 시간을 낭비하고 살아라 라는 말을 하진 않을 거 아니야. 그죠? 뭐야? 우리가 그렇게 시간을 죽이고 낭비하는 게 우리를 죽이는 거니까 시간을 아껴 쓰라 라는 말인 거잖아요. 그래, 요지 이거예요. 몇 번이요? 답 이 번. It is of great help to use spare time effectively. 네, 매우 좋은 건 거죠. 도움이 되는 것, 뭐 여가 시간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게 매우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것이다 라는 거죠. 좀 더 가볼게요. 자, five minutes is sufficient time to pick up a book and to read a few pages or to mentally review a concept and to start to grapple with its implications. 자, 오 분, five minutes is sufficient time. 충분한 시간이야. 뭐 하기에? To pick up a book. 책을 집어들고요. 그리고 to read a few pages. 몇 페이지를 읽고요. 또는 to mentally review a concept. 자, 정신적으로 지금 개념을 복습해 볼 수 있는 시간인 거죠. 그리고 to start to, 자, 시작하기에 뭘 시작할 to grapple with its implication. 그러니까 지금 to 이하기에 to 이하를 시작하는데 충분한 시간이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면 implication이라는 단어 함축이에요. 함의 함축. 그러면 그래서 grapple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거 설명했잖아요, 저번에. 뭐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유에프씨 같은 거 보면은 싸울 때 이제 보통 두 가지로 나눠요. 공격 기술을. 뭐다? 타격기와 grappling으로 나눠요. 타격기는 뭐 손이나 주먹이나 이제 발로 차고 때리는 거야. 펀치를 내지르고. 근데 grappling은 한마디로 레슬링이죠. 태클을 걸고 armbar를 걸고 이제 팔을 꺾고 뭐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제압하는 그런 기술이 grappling이라고 하는데 우리로 치면 약간 씨름 같은 느낌이에요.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도 이런 말 쓰잖아. 아, 어, 내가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내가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내가 몇 날 며칠을 씨름했어. 진짜 씨름한 거야? 아니잖아요. 뭐예요? 그러니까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내가 엄청난 고, 고심과 고생과 생각과 뭘 쥐어짜냈다는 소리잖아. 딱 그 느낌이에요. 그래서 grapple이라는 느낌이. With its implication이니까 그 함의와 함축의 그런 어떤 숨은 안의 뜻을 찾아내기 위해서 몇 날 며칠을 씨름하기 시작할 충분한 시간이다. 이런 소리예요, 지금. 됐습니까? 자, a professor once established a special five-minute study session. 자, 어떤 교수가 한 번은 자, 설립을 만든 거죠. 설립을 한 거죠. 뭐를? 어떤 특별한 오 분의 스터디 시간을, 어떤 세션을 지금 그런 계획을 지금 짜낸 거예요. 자, even students who lived blocks away were expected to come back for this short, uh, this very short activity. 심지어 학생들, 어떤 학생들? Who lived blocks away. 자, 몇 블럭 떨어져 사는 그 학생들조차도 자, were expected to. 자, 기대가 되어진 거죠. 뭐 하기로? To come back. 돌아오기로. 뭐 for this very short activity. 이 매우 짧은 activity를 위해 자, 집에 갔다가 돌아오라고. 오 분 동안 공부하기 위해서. 이 하기를 기대가 되어진 거야. 자, as the professor explained. 자, 교수가 지금 설명하듯이 했듯이 I want you to learn that something can be accomplished in five minutes. 나는 바래요. 네가 뭐 하기를? 배우기를 바래. 뭘 배워? To learn that 이하를. Something can be accomplished. 어떤 something이 자, 성취되어질 수 있다. Can be accomplished니까. 자, five minutes, in five minutes. 오 분 안에 성취될 수 있다는 걸 네가 알기를 바래. For years, 몇 년 동안 my family has been treated by a dentist, Doctor Joseph Adler, who loves to learn foreign languages. 몇 년 동안 내 가족은 has been treated니까 뭐 해왔다? 제가 치료당해 온 거죠. 대접, 치료당해, treated 되어 온 거지. 뭐에 의해서? 어떤 치과 의사, 누구야? 닥터 조셉 아들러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 어떤 사람? Who loves to learn. 배우기 사랑하는 사람. 뭐를? Foreign language. 외국어 배우기 사랑하는 사람인 거지. 자, between patients.
환자들 사이에, 그러니까 환자 받고 그 다음 환자 받을 그 사이에. 자, he goes into his office. 그는 오피스로 들어가지. 자, 그리고 spend a few minutes studying foreign language. Spend 시간 ing잖아. ing 하는데 시간을 보내는 거죠. 자, 시간을 써요. 뭐 몇 분 동안에 뭐 하는데 studying 하는데 시간을 쓰는 거야. Studying foreign language. 외국어 공부하는데 시간을 좀 보내는 겁니다. In the course of the day, those added minutes enable him to master foreign languages such as French, German, and Italian. 자, 하루에 그런 코스 동안에서 자, those added minutes. 자, 그렇게 추가된 그런 시간들, 몇 분 그런 것들이 enable him to야. 자, 가능하게 하는 거지. 그를 뭐 하도록? To master 하도록. 자, 뭐를? 외국어를. 예를 들면 French나 German이나 Italian 같은 그런 것들 말하는 거야. 오케이, 여기까지.